안녕하세요, 푸들커플의 수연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본형의 생일인데 사실은 원래 호캉스를 즐기려고 했었어요. 근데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저희가 같이 집에서 보내기로 했는데 그냥 집에서 보내면은 뭔가 생일인 기분 안 날 것 같고 제가 파티 용품들을 샀어요. 풍선이랑 이렇게 생긴 거? 파티룸처럼 꾸미는 그런 용도인데 저희 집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본형이가 오기 전에 저희 집을 좀 꾸미고 생일상도 차려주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방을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허술하네? 이런 식으로 아직 완성된 게 아닙니다. 아, 그리고 제가 생일 선물을 몰래 숨겨놨거든요, 저희 집에. 근데 준비 안 한 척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을 해줬을 때 본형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궁금해서 그것도 찍어볼 예정입니다. 짠! 뒤에 제가 풍선으로 이렇게 달아놨어요. 뒤에는 완성했고 풍선을 불어보겠습니다. 이걸 혼자 준비하려고 하니까 조금 살짝 힘들긴 한데 그래도 우리 본형이 생일이니까 다 완성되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렇게 저희 집을 꾸며봤어요. 우리 본형이가 이걸 보고 좋아할지 조금 많이 조촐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제 방에 이렇게 준비를 좀 작게나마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우리 본형이 생일상을 차려봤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이건 미역국이고 이건 오뎅볶음, 이건 장조림, 소불고기, 김치, 오징어채랑 깻잎 이렇게 맛있는 집밥을 준비해봤어요. 우리 본형이의 생일상! 그리고 이건 이따가 본형이가 쓰게 될 모자랑 선글라스 이렇게 준비했어요. 얼른 본형이가 왔으면 좋겠어요. 불 끄고 이렇게 훨씬 더 분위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어머, 본형이! 자기야! 어? 아니 그게 가져왔어?
아, 힘들어.
생일 축하해.
아, 잘했어. 고마워.
아, 이거 여기 바닥에 내려놓고 제 방에 들어가 봐.
아니, 뭐 했길래 이렇게 딱 닫아놓은 거야?
어? 빨리 들어가 봐.
궁금하네.
생일 축하해.
우와, 뭐야?
<laughs> 생일 축하해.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게?
합니다. 생일 축하해. 띠띠띠 띠띠띠띠 띠띠.
어, 이거 고생했겠네, 소연이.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어때? 어때?
완전 좋아.
자기야, 자기 이거 모자랑 이거 써.
어, 어, 지금 또 알았어.
어, 이것도 써. <laughs>
어디야, 여기 아까. 어, 고마워, 자기야.
어, 빼라.
왜?
나 잘했지?
어, 어, 완전 고마워.
어, 이쁘지?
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응, 뽀뽀.
뽀뽀. 어, 본다이는 뭐야?
응? <laughs> 뽀뽀.
여기다가 뽀뽀해줘. 음, 하트.
하트.
음.
어때? 내가 꾸며봤어. 날 몰래 서, 서프라이즈야.
어, 너무 잘했어. 진짜 예쁘다.
생일 축하합니다.
케이크.
아, 여기 앉아있어. 여기 앉아있어봐.
아, 케이크 있어?
어, 여기 앉아있어봐.
응.
잠깐만.
어. 아니, 그냥 그렇게 가지고 와. 다 보여. 다 보여, 거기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본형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고마워, 소연아.
생일 축하해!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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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빌었어?
아, 오케이.
아, 됐어! 이거는 이따 먹자.
고마워, 자기야. 아, 이따 먹자. 고마워.
잘 밥 안 먹었지?
어, 밥 안 먹었어. 배고파 죽겠어.
내가 또 생일상을 준비했어. 생일날은 미역국을 먹어야 되잖아요.
네.
미역국이랑 여러 가지 반찬들 준비해봤어요.
어, 빨리 주세요.
지금 밥 먹을까?
네, 밥 먹을게요.
잠깐만, 이것 좀 넣어놓고 올게.
어, 네, 감사합니다. 자기 근데 선물은?
아, 아, 선물?
내 선물 뭐야?
야, 자기야.
오, 어.
아고, 선물 준비 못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준비하느라.
에이.
카카오톡 지금 보내줄게. 진짜로.
뭔 소리야.
이런 거 준비하느라 선물 못 준비했어, 어떡해.
뻥치지 마.
아니, 진짜로. 진짜야. 어떡해? 미안해. 자기야, 미안해. 이걸로 보내줄게.
진짜요?
바이레도 블랑시 이거, 이걸로 줄게. 아니, 진짜 여러분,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본형이한테. 그래서 본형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선물을.
아, 뻥치지 마. 진짜요?
어떡해?
아니, 생일 선물을 어떻게.
자기야, 받아봐. 아니, 어쨌든 오늘 준 거잖아. 아, 어떡해, 미안하다. 아니, 진짜 선물 준비 못했어. 화났어?
아니야, 화 안 났지. 그냥, 그냥 뭔가 그냥. 아니야? 됐어?
아니, 나 진짜 이런 거 준비하면 선물 생각을 못했다.
알았어, 알았어. 밥 먹어야 돼. 밥 먹자, 밥 먹자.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기야, 하나, 둘, 셋 하면 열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우와, 다 네가 직접 만든 거야?
응.
에이, 뻥치지 마. 또 몇 개 샀잖아.
어, 뻥, 뻥이야. <laughs> 샀어, 샀어. 근데 진짜 미역국은 내가 만든 거야.
미역국도 네가 그, 그 사가지고 반조리 했지, 솔직히 말해.
어, 맞아.
다 산 거잖아.
아, 내가 준비했어!
밥은 또 어디서 봐?
이거 다 데펴야 돼가지고 좀 식었어.
어.
그래서 밥도 데펴서 맛있게 먹자.
아. 아, 알겠어. 고마워. 이게 생일 선물이다, 진짜로.
자기야, 다 데폈는데 기다려봐.
한번 국물 먼저 먹어보면 안 될까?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바빠? 왜 이렇게 바빠?
어, 이거 쓰고 먹어야 돼.
아, 이거 쓰고 먹어야 돼?
어, 생일인 사람 이거 쓰고 먹어야 돼. <laughs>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응?
소연이가 만든.
응?
와, 이거 소연이가 만든 거 맞아?
그냥 데피기만 했어요.
어, 너무 맛있는데? 잠깐만, 딴 거 한번 먹어볼게.
<laughs> 다 맛봐봐, 무슨 맛인지. 다 하나씩 맛봐줘.
어? 이거는 음식 가게에서 파는 정도의 맛인데 너 장사해도 되겠다. 응? 이거는 하마채스랑 했던 그 맛이랑 똑같은데?
아니야! 장조림!
애매해. 그래도 이렇게 고생해줘서 너무 고맙고 맛있게 먹을게요.
네, 맛있게 먹어요.
네.
그리고 본형이 모자 엄청 갔어, 원터이가. 원터이 딱 걸렸어.
원탁아, 네 생일 아니야, 네 생일.
갖고 논다. <laughs> 귀여워. 어?
어, 다 떨어졌잖아. 다 떨어졌어. 아, 사진 찍길 잘했네. 아.
아니야, 나, 나 지금 다시 해야 돼. 다시 재건축. 누워서 쉬어, 자기야. 다리도 아픈데. 비염 때문에 힘들어하는 본형이. 비염이 도와주질 않네. 다리도 이렇게 아파갖고 어떡해. 아이고.
이거 해야겠다.
아이고, 고생이야. 좀 쉬자. 그러면 좀 쉬자. 네.
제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본형이가 갑자기 비염이 심해졌어요.
맞아.
그래서 제가 빨리 다 나으라고 자라고 했어요.
응.
자꾸 비염 때문에 코가 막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본형이가.
숨, 숨 못 쉬었어요.
숨을 못 쉬었어요.
응.
그래가지고 제가 약국까지 뛰어가서 제가 비염약 이렇게, 이렇게 샀어요. 이걸 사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좀 괜찮아져서 자고 일어났어요.
네. 맞아요.
동타이도 잤고 다 잠깐 잤어요. 응.
다 같이 잤어. 생일 선물 조금 아쉽네요. 어떻게 기프티콘으로 생각? 아니, 생일 선물 어떻게 기프티콘으로 보내.
아니
나는 줬는데 가방.
진짜 깜빡했어. 이거랑 밥 아까 준비하느라 진짜 깜빡했어.
깜빡했다고 했지. 아니, 형 축하한다고 이거 가져온 거야? 아, 저기 있다고 왜 또 여기까지 가져왔어? 응? 편하게 보내니까 좋다. 별거 없어. 좋은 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보내는 게 제일 최고지.
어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아, 선물 하나 싼 거라도 주면 되는데 왜 그...
기프티콘 줬잖아.
아, 기프티콘 말고 오만 원짜리라도 만 원짜리라도 직접 주는 게 좋지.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내가 이런 거 다 준비했어.
와, 정말 쌍처야. 그래도 나 이런 거 준비해준 건 진짜 고마운데 그래도 쌍처지.
자기 생일 별로 그렇게 안 중요하다며. 생일 그렇게 막 크게 그런 거 없다며.
내 팔자야 좋지 뭐.
자기야. 아, 잠깐만. 잠깐 뭐 놓고 온 거 같아갖고.
뭐, 뭐, 뭐? 어? 자기야 어디가? 어? 어, 뭐야?
선물이야! 준비했어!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자기야, 자기!
야! 이거 뭐야?
자, 선물이야.
뭐야? 쇼핑백이 왜 이렇게 커?
진짜 크지?
야, 이거 구찌야?
어.
카톡 선물 끝이라며!
<laughs> 어, 그러지. 빨리 풀어봐, 빨리, 빨리, 빨리.
어, 뭐야? 어, 내 새끼, 내 새끼.
<gasps> 이야. 자기야, 잠깐 그 전에 모자 쓰고 있어주면 안 돼?
어, 뭐야? 포장 이중 포장이네? 언제 샀대?
우와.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
또 포장이 돼 있네. 야! 미, 야!
<laughs> 자기가 큰 가방 필요하다 해가지고 내가 특별히.
우와! 소연아! 이거 말이 안 돼! 졸라 비싸 보여!
어때? <laughs> 어, 이쁘다. 마음에 들어?
오, 레알 개 마음에 들어.
큰 가방 필요하다며.
은탁아, 형 가방 받았어!
<laughs> 아, 그냥 가방이랑 같이 달려있는 거야.
이건 뭐야? 이것도 선물이야? 우와, 미쳤다. 레알 미쳤다, 이거. 너무 고마워. 형, 그 카톡은 뭐야?
카톡도 선물이고 이것도 선물이야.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린다. 한번 이렇게 빼봐, 자기야. 어, 잘 어울려.
정말요?
어때? 자기 이런 거 필요하다 했잖아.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어, 그래도 다행이다. 잘 어울려서.
진짜 고마워. 내 새끼 포장해놔야겠다.
<laughs>
아, 이 떼자, 소연아. 무서워 죽겠다. 떼자. 몇 번이 떨어지는데.
너무 허술해, 이거.
처음엔 진짜 예뻤는데 가면 갈수록 이상해.
음, <laughs> 풍선도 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됐어.
사야지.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 본형의 생일 저희 집에서 이렇게 데이트를 하고 마무리합니다.
응. 네.
빨리 코로나가 사라졌음.
잠잠해져. 어, 난 잠잠해졌어.
아, 그래? 난 사라졌음, 사라졌으면 좋겠어.
어. 아, 그래. 사라져야지. 집에서 이렇게 이벤트를 해줬는데 너무 고마워요. 이런 거 다 설치해주고 기프티콘 보낸 줄 알았는데 선물까지 이미 준비하고.
조그만 이벤트지. 그냥 조그맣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